유형 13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유형 11. 뭐 이해 잘 했나 모르겠다. 괜찮아요? 그냥 정석대로 해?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쓰자. 보여주기 식으로 써야겠다. X-a를 t로 치환해요. 그럼 x가 a로 갈 때 t는 0으로 가요. T분의 ft가 되는 거죠. 그게 2다. 뭐, 쌤 왜 t인데 x로 쳐요? 12번에 없죠? T로 치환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X로 치환했으면 x분의 fx였을 거 아니에요? 그대로 뭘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X로 나눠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83번 해볼래요? 83번? 뭐 얘기할 게 없지, 그치? 인수분해하고 여기다는 이제 2를 집어넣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서 계산한 결과는 얘만 남는 거죠, 그쵸? 인수분해 2 집어넣어서 양변에 2를 곱한다. 저기까지 계산이 될 거고, 얘가 얘라는 게 딱 보이죠, 그치? 집어넣으면 0분의 F0, 얘도 0분의 F0 똑같이 8이 되겠네. 치환했을 때 저런 모양이 나올 거니까. 유형 12로 넘어갑시다. 유형 12로 넘어가는데, 뭐 모든 학원에서 잘 가르칠 거니까 이 시험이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제 86번이요. 이제 뭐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이긴 한데요. 내가 이걸로 설명해 줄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Fx는 이제 무한대. Fx 빼기 이것도 나중에 내신 대비 되면은 좀 더 빠르게 푸는 거 알려줄게. 얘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그쵸? 이 친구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만약에 알파로 간다고 치면은 무한대 빼기 알파는 무한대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이제 무한대로 가는 거고요. 똑같이 무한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라고 적어 놓은 거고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딱 이런 형태로 나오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fx로 묶어요. 여기 힌트 준 걸로 묶으라 이 소리예요. 힌트 준 걸 이렇게 묶으면 여기 뭐만 남고 1. 여기는 fx분의 gx 이렇게 남겠죠. 힌트 준 걸로 묶어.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잖아. 얘가 뭘로 가야 수렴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얘가 0으로 가야 수렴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똑같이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로 가면 수렴해? 아니요. 얘가 만약에 알파로 간다고 치면은 무한대 곱하기 알파여서 알파가 양수면 무한대로 가고 알파가 음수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이제 수렴할 가능성조차 자체가 없어요. 그냥. 얘가 반드시 뭐해야만? 0으로 가야만이 이렇게 수렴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라고? 1 빼기 f분의 g가 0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럼 f분의 g가 어디로 가겠어요? 1로 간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f분의 g가 1로 가니까요. 다시 저 모양을 끌어내면 되겠습니다. limit fx분의 fx 빼기 g 플러스 gx인데 이거는 뭐 쉽죠? 이렇게 갈라치면 몇? 1. 이렇게 갈라치면 f분의 g인데 그게 바로 뭐예요? 1. 2가 되겠네. 그래서 묶어요, fx로. 87번을 해볼래요?
묶어, 묶어. 묶어, 묶어. 다음 시간에 꼼수를 알려줄게요. 아까 이제 말했던 거하고 유형 12. 다음 시간에 꼼수를 말해주긴 하겠습니다. 또 해준다고 했다 안 해줄 것 같아서. 나 조건을 뭘로 묶으라고? 가 조건에 나와 있는 함수로 묶으라고. 무한대로 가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그럼 2 빼기 f분의 g. 뭐 1이든 2든 상관없어요. 그럼 얘 무한대 곱하기 0이니까 아, f분의 g가 어디로 간다? F분의 g가 2로 간다. 이제 이걸 활용하러 갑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고 하는데 뭐 9, 9f 빼기 2g 그 다음에 3f 플러스 2g. F분의 g가 수렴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f로 나눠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9 빼기 4, 3 플러스 4 요렇게. 얘는 사라지니까 바로 9를 쓴 거고 3을 쓴 거고 나머지는 여기를 집어넣어서 계산까지 한 거죠. 5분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그래서 요 형태 보면 저렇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넘어가.
어떻게든 끌어야 된다. 어떻게든 끌자, 익주야. 유형 13은 중요하기 때문에 7문제를 다 풀어볼게요.
아니, 너무하시죠.
<laughs> 왜? 유형 13까지 나간다고 했잖아요. 약속은 지키는데.
근데 말도 다.
자, 0분의 0꼴이죠. 약분이 핵심이었음. 벌써 접어두네요. <laughs> 92번이요. 아이고, 꿀이다, 꿀. 꿀 떨어지네. 꿀꿀. 아, 뭐 재밌는 거 없나, 씨, 어? 유형 14까지 하면 에바? <laughs> 아, 눈치 보여서 못하겠다, 씨. 0분의 0꼴이죠. 약분이 핵심이었습니다. 약분해가지고요. 이제 x분의 x 플러스 2 남죠. x분의 x 플러스 2에 1 집어넣으니까 3. 앞에 거는 3. 이제 뒤에 있는 거는 유리화를 해야 약분이 되기 때문에 유리화를 해주세요. 그랬을 때 항상 강조했던 거 있죠. 어떤 거? 유리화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풀이 과정이 좀 불필요하게 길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리화하는 건 다 이해를 할 거야. 이 친구는 유리화를 이해해서 잘 곱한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그냥 분모 때문에 맞춰준 거라고요. 분모 때문에 분자 맞춰준 거니까 분자는 뭘로 보내는 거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서 얘는 바로 2로 처리해야 돼요. 분모는 합차 때문에 분자는 분모 때문에 어거지로 맞춘 거니까 그냥 2로 처리하고, 야, 솔직히 한 줄 더 쓸 가치가 없어요. 왜? 이걸 뭐 하면? 합차로 계산을 하면 딱 뭐가 나오니까 x 플러스 3이 나오니까 바로 약분 되잖아요. 왜 이렇게 귀찮게 너희들 이제 공부하냐 이거지.
그치? 조금만 생각해도 님들 덜 힘들어요. 알죠? 네. 그럼 이제 93번 같은 건 암산도 가능해요. 이런 생각. 펜 대지 마, 펜 대지 마. 아, 이건 펜 대면 안 돼, 이거. 93번 암산도 되잖아요, 암산도.
아니, 네.
그치, 그치?
안 됐어요. 아니, 됐어요. 됐어요.
93번 암산도 바로 쌉 가능이잖아요. 앞에 거, 어디 펜 대고 있어, 이거. 어디 감히 지금. 앞에 거 x-1로 싹 약분하니까 뭐 남아?
루트, 아니, x 마이너스
아니, 앞에 거하고 x-2 남고, 걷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일.
마이너스 1. 어이구야, 펜 대고 있어, 이거. 머리 좀 쓰자고, 우리. 한 번 더. 옆에 있는 건 뭐 할 거예요?
유리.
옆에 있는 거 유리가 할 거지, 그치? 생각해라, 생각. 루트 x 플러스 5 플러스 1을 위아래 곱할 거죠, 그쵸? 자, 분자만 봐. 분자에만 집중해. 그럼 분자에 뭐 나와?
X 플러스
x 플러스 4 나오지? 분모랑 뭐가 돼요?
0.
약분이 되니까 이제 분모에 루트만 남아있는 상황이잖아요. 쉣. <laughs> 그쵸? 루트 x 영어 가야 되냐?
8시에.
그래. 구라치지 마세요. 야, 전화하라고 하세요. 어떻게든 그 안 남으려고 발악을 하네, 어? 자, 어쨌든 이제 2분의 1 되겠네요. 됐지? 앞에 건 마이너스 1, 뒤에 거는 2분의 1. 계산하면은 2번이 되겠죠. 암산 가능? 97번. 어떻게든 시간 아니, 암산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펜 대세요, 97번. 말 잘못했다. 유형 14까지 나갈걸.
어때? 인수분해하고 남은 거 뭐야? 인수분해하고 남은 거 x 플러스 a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 남죠? X 마이너스 a가 인수분해 됐습니다. 약분됐습니다. 2a분의 3a 제곱 2분의 3a죠? 2분의 3a가 이제 3이니까 a는 2가 됩니다. 그냥 드립 다 때려박지 마시고 a 구한 거 가지고 드립 다 때려박지 말고 우변이 아직 오른쪽 식이 정리가 덜 된 상태예요. 신나서 때려박지 마. 자제해. 자중? 아, 예, 예, 민심 잃어서 안 돼. <laughs> 민심 잃어서 안 돼요.
나중에 했는데
그니까 말이야. 챙겨봤습니까? 봤어요?
다는 안 보고 조금.
아, 그래요? 공부 안 하고?
신나서 대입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침착하세요. 이거 자체도 정리가 된다 이 말이지. 이 친구를 조립제법으로 할 수도 있지만 항상 모르면 손해인 거예요. 모르면. 모르면 손해지 뭐. 어? 모르면 손해요. 알겠어요? 언제까지 조립제법만 밀고 갈 거예요. 항 4개짜리 둘둘 끊어가지고 앞에 거 약분, 뒤에 거 약분. 그 다음에 x제곱 대신에 a제곱 집어넣으면 2a제곱을 구하라고 하는 게 지금 문제예요. 하는 방법은 다 알 것이다. 단 너무 신난다고 대입도 하지 말고 그 다음 조립제법만 고수하지 말고. 알았죠? 마지막 한 문제하고 그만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넘어갈 거 미리 줄게요. 224번. 224번 <laughs> 마지막 한 문제. 이 정도면 화 안 내겠죠? <laughs> 나 나가 있을게. 욕할 것 같아서. <laughs> 224번. 해라.